자, 그러면 이제 우리 유해 첨가물에 관련된 걸 해야 되는데요. 유해 첨가물과 관련된 가장 고전적인 문제는 뭐냐면은요, 허가된 것과 허가되지 않은 거를 구분하는 거예요. 이건 고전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꾸준히 고전적으로 제일 많이 이렇게 간혹 이렇게 나왔던 게 사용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구분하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요, 이제 좀 구체적인 문제인데 특징을 주어지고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모든 걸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좀 특징 주어지고 뭐냐 물어보는 것들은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로 앞쪽에서 공부하는 것들이 그런 형태로 나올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해 첨가물은요, 이번에는 이름 구별하기가 제일 중요해요. 이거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특징 주어지면 이게 어떤 첨가물인지 구분해 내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자, 이런 유해 첨가물과 관련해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던 거, 감미료부터 나옵니다. 유해 감미료. 자, 여러분 유해 감미료 하면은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집어넣는 첨가물인데요. 유해성이 인정이 되어서요, 사용이 금지된 것들이에요. 그럼 사용이 금지된 감미료 어떤 것들이 있느냐면요, 제일 먼저 나온 거 둘신, 그 다음에 이제 시클로민산인데요. 이건 솔직히 정말 책마다 발음이 하나같이 다 달라요. 네, 둘신은 거의 똑같거든요. 근데 요 cyclamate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또 아니면 시클로민산, 우리말로 완전히 바꾸면 뭐 시클로민산, ate 이렇게 끝나는 건 산이거든요. 산. 그래서 여러분 시클로민산 내지는 그냥 그대로 cyclamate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온 거 파라니트로올소 톨루이딘, 파라니트로 올소 톨루이딘. 아, 한글로 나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페릴라틴, 그리고 에칠렌 글리콜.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유해 감미료예요. 그러니까 우선 이름부터 기억하기예요. 왜냐면 여러분 감미료는 허가된 게 훨씬 많아요. 오히려 금지된 게 적어요. 사용이 금지된 건 5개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둘신, 시클로민산, 톨루이딘. 여러분 뭐 앞에 파라니트로까지는 기억 못하더라도 뒤에 톨루이딘, 그 다음에 페릴라틴, 그리고 에칠렌 글리콜 이렇게 있는데요. 이건 뭐 가지고 구별하면 되냐면 감미요. 감미가 다 달라요. 감미를 가지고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보면은요, 둘신 그러면은요, 설탕의 250배의 감미를 갖고 있어요. 설탕의 250배예요.
그 다음에 시클로민산은요, 설탕의 40-50배의 감미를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톨루이딘 있죠. 요거는요, 설탕 200배의 감미를 갖고 있어요. 페릴라틴요, 제일 달아요. 2000배요, 2000배. 되게 달죠? 에틸렌 글리콜은 심지어 자동차 부동액이에요. 얘는 감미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동차 부동액이에요. 근데 자동차 부동액인데 단맛이 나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동차에 사용하는 부동액인데요. 여기다 물을 타면은요, 단맛이 나요. 그래서 예전에 감주라든지 팥앙금을 만드는데 사용해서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됐으니까 여기에 이름이 포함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둘신 하면은 특징이 뭐냐면은요, 혈액독, 중추신경 장애를 일으켜서 혈액독, 중추신경 장애를 일으킨다. 그러면은 둘신입니다. 이 중에선 둘신이 단독 문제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럼 문제는 딱 이거예요. 설탕의 250배의 감미를 갖고 있으면서 혈액독, 중추신경 장애를 보이는 유해 감미료는, 이게 시험 문제죠. 그럼 여러분 벌써 설탕의 250배의 감미를 갖고 있다 그러면 답은 정해져 있어요. 뭐밖에 없어요? 둘신. 그리고 그다음에 혈액독 얘기 나오면 둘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시클로민산, 40-50배의 감미를 갖고 있는 이 시클로민산은 왜 사용이 금지됐느냐? 발암성이 의심이 되거든요. 발암성이 의심이 됐기 때문에 사용이 금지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파라니트로올소톨루이드는 왜 금지가 됐냐면요, 이걸 먹고 사망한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니고 일본에서요. 그래서 이거는 별명이 붙어 있어요. 독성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살인당. 네, 말 그대로 이걸 먹고 사람이 죽었다 그래서 살인당 내지는 폭발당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어요. 페릴라틴은요, 그냥 감미가 제일이에요. 제일 높아요. 근데 신장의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사용이 금지가 된 겁니다. 이렇게 감미가 높으니까 당연히 문제를 일으키죠. 신장에 자극을 주어서 사용이 금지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유해 감미료 우선 이름 기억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이